네, 사월 십일 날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거든요.
네.
어, 그 선거에 입후보한 후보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어, 제가 유- 어, 유권자면서 사실은 이번 총선을 앞두고 후보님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은 아이들이 행복하려면 부모가 행복하고 학교에 있는 선생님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가장 시급한 거는 응봉동에 지금 재개발이 추진이 되고 있어서요. 그 부분이 빨리 조속히 처리됐으면 좋겠고요.
우리 후보자님들한테 부탁드립니다. 아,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시면 제발 좀 싸우지 말고 국민을 위한 정책들을 개발해서 정말 살기 좋은 대한민국, 그 다음에 미래의 대한민국, 희망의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과일값, 과일값이 너무 비싸가지고요. 사 먹을 수가 없어요. 아, 그냥, 막, 국민들은 살 수가 있어야죠.
어른 되면 꼭 투표할게요.
저는 어른이 되면 꼭 투표를 하고 그리고 사월 십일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저 기후 동행 카드를 지금 서울만 되는데 경기권까지 확대시켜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아이를 많이 안 낳는 이 시대에 제일 중요한 건 조금 아이를 조금 더 수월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필요하지 않을까.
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선거를 여러 번 치러왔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이번 선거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의 그 민족의 그 진로를 바꿀 수 있는 저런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그 중요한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중히 생각해서 어, 선거에 임할 생각입니다.